자, 그럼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의 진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에이라 들어간다. 그렇지. 강두야! 그렇지. 크로스. 우선 제가 소개드릴 전술은요, 3백이고 좀 독특한 점이 뭐냐면 풀백이 없습니다. 3백이고 풀백이 없습니다. 그리고 양쪽 미드필더가 위치해 있는데 두 선수가 콜라로프하고 피구예요. 자, 이 선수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둘 다 크로스가 굉장히 좋은 선수들입니다. 크로스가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고 뭐 킥 위주로, 물론 스피드도 좋지만은 킥 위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자, 그리고 투톱에는 굴리트와 호날두 둘 다 이제 황소머리가 있는 헤더가 아주 좋은 선수들로 구성을 해놨고, 자, 공미는 호나우두로 중거리 슛도 능하고 그리고 또 헤딩 찬스도 오면 마무리 해줄 수 있는 무난무난한 그런 친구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수비진은 그냥 평범해요. 네드베드, 산드로, 퍼디난드, 비에이라, 마놀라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전술은 중앙에 투톱의 중앙에 위치 걸어뒀고요. 자, 양쪽 미드필더에는 측면의 위치, 항상 수비 지원, 그리고 측면 대기 이렇게 걸어뒀습니다. 가운데서는 3명만 마무리할 수 있게. 그리고 투볼란치에는 그냥 무난하게 아무것도 안 걸어놨고요. 자, 퍼디난드, 비에이라, 마놀라스가 센터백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팀 전술은 자, 기본적으로 좀 보통의 속도로 전개를 하고요. 왜냐하면 측면에 미드필더들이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방으로 올라가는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전개 속도는 적당히, 그리고 공격에서 패스도 좀 과감한 편. 크로스가 90입니다. 교차를 많이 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슛도 적당한 빈도로 이제 때릴 것을 지시를 했고요. 수비 숫자가 상대적으로 좀 적기 때문에 압박과 적극성 그리고 선수 간격은 좀 압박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정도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가자고. 오케이. 활발해, 활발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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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뒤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지? 저의 판단 미스였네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느낌 좋아, 오늘. 오케이. 오케이. 마놀라스 나이스. 자, 강두가 위로. 자, 어디로 가냐? 위로 주고. 자, 사이드 직접. 비에이라 뛰어들어간다. 비에이라 들어간다. 그렇지. 이게 크로스 전술입니다, 형님들. 센터링! 오케이. 이 전술 궁금하지? <laughs>
Nope.
와, 이걸 막아? 와, 콜라로프 수비 가담까지 애졌다.
마놀라스 좋아. 나이스. 아이씨. 수비 좋고. 나이스! 이번 판도 크로스로 제껴버림. 좋았어! 그렇지. 열심히 수비해봐야 내 크로스 플레이 안 되지. 크로스로 현재까지 2연승. 이게 이 전술의 특징입니다. 오케이, 뒤졌다. 가자. 크로스로만 이 세계를 제패할 테야. Unbeaten 택지. 오케이, 봉로스로 내가 뺏어버릴게. 오케이. 아, 저격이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의 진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저를 택하셨으니까 크로스 맛 한번 보여드려야지. 형님, 크로스 막아야 돼. 호날두 뛰는데? 뻥! 그렇지. <laughs> 크로스 막으라니까? 방금도 환상적인 콜라로프의 크로스 이후에 곧바로 호날두의 헤더 마무리. 정석이지, 정석. 형님, 콜라로프 막아야 돼, 콜라로프. 자, 호날두. 호날두! 붕! 아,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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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콜라로프 수비수 출신. 오케이. 태클 좋고. 그렇지. 그렇지! 크로스, 나이스. 이거지! 오케이, 크로스로 역시 한 방 또 마무리. 오케이. 이게 크로스 전술이란 말이야. 오케이. 된다니까, 크로스 전술. 어? 베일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측면 수비에서 또 짱짱하죠, 지금. 새 겁니다, 새 거. 자, 간단한 동작. 오케이. 비에이라 비벼. 그렇지. 끝. 자, 이거 진짜 이번 게임 개패다, 진짜로. 오케이. 이게 바로 크로스 전술. 야, 굴리트 너가 왜 여기 있어, 임마.
강두야! 그렇지. 크로스. 오늘 머리 가지런하다고 오늘 드라이기로 말렸어. 원래 안 말리거든요. 오늘 좀 말리고 싶어가지고 멋 한번 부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로스 전술. 이게 바로 크로스 전술. 상대 크로스까지 받아먹어버려. 봤지? 상대 크로스도 받아먹어버리는 전술. 이게 바로 내 전술이야. 상대 크로스 받아버리잖아. 오케이. 좋아. 자, 사이드 열렸죠? 안 줍니다. 속임수예요. 올라가는 거 보고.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오늘. 사이드만 파다가 이렇게 중거리로 한번 마무리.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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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나도 찌를 수 있어. 나도 찌를 수 있어. 오케이. 사이드에서 다시 턴스핀 한번 하고 비어있는 호돈 보고 공 잡아놓고 안전하게 강하게 드리블. 다음 지렸습니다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패스 개 썩었다. 아니야, 저 괜찮아요. 저는 준호랑 말도 안 했어요 이틀 동안. 이건 넣어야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바로 3 2 2 1 2. 공격 루트가 너무 많아. 상대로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어. 크로스도 크로스지만 다방면에서 공격을 너무 손쉽게 펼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괜찮다. 그 준호 아니야, 준호 아니야. 그렇지. 황금 크로스 전술. 개 미쳤고요. 이것이 바로 콜라로프의 날선 크로스. 굴릴 때 바로 헤더. 나 미쳤다. 오케이, 끝. 이겼어. 좋았어. 몇 등인데? 7등. 오케이. 나 왜 7등이지? 와, 지금 미쳤다. 크로스킹 전술로 5연승 중. 진짜 미쳤다 진짜. 와, 크로스킹 전술. 크로스킹 전술로 5연승. 지금 3백에다가 양쪽 윙을 날개 좋은 애들 딱 배치시켜놓고 딱 이렇게 게임하니까 얼마나 세 보여 진짜로. 얼마나 세 보여. 왠지 곽준혁 만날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쎄하다. 와, 송태훈이한테 저격당하네. 나 살다 살다 태훈이한테 저격당하긴 처음이다. 미쳤다. 아이콘은 다르다니까. 아무리 라울이 아이콘에서 저평가받는다고 해도 라울은 라울이야. 태훈아 여기 막아야지. 오! 골! 어, 씨발 골이잖아. 야야야야야야야, 레프리 레프리. 그렇지. 크로스 전술. 나이스! 와, 근데 이거 전술 진짜 좋다. 이거 오늘 너무 재밌는데 게임.
하긴 최고의 칭찬이지. 나이스! <laughs> 좋았어. 송태훈이 고맙다. 저희 지금 그래서 이 전술 한번 짜봤는데 <laughs> 삑사리가 나네. 삑사리가 나는데 지금 지립니다 진짜 이거. 3백입니다 3백. 자, 뭐 이렇게 전술 살짝 보여드렸고요.